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배달의 민족 쭈글입니다. 오늘은 10월 2일 아침이고요. 날씨가 많이 쌀쌀합니다. 이제 아침에는 이렇게 야상을 입어야 되는 날씨고요. 뭐 낮에는 또 기온이 조금 올라가서 뭐 야상을 벗고 일하는 그런 날씨입니다. 감기에 조심해야 되는 그런 날씨죠. 그죠? 감기 한번 걸리면 우리가 일을 못하니까 타격이 크죠. 그러니까 모두들 감기 조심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지금 이제 현재 화성, 오산, 동탄에서 로드러너를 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10월 22일 날 제주도, 그리고 뭐 이제 11월 19일 날 진주, 이런 식으로 이제 상륙이 예정이 돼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예전에 보시면은 요기요는 로드러너 앱을 썼었잖아요. 요기요에서 5명 정도가 노동자성 인정 소송을 해서 승소 판정을 받은 사례가 있습니다. 그 노동자성을 인정받는 소송을 해서 승소를 하면 이제 직원의 그런 이제 지위가 주어지는 거죠. 뭐 4대 보험이라든가, 그 다음에 뭐 퇴직금이라든가, 그 다음에 뭐 각종 근로기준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이제 소송인데, 요번에 화성, 동탄, 오산에서 일을 하고 계신 분들은 만약에 내가 노동자성 인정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아래 이메일로 성함하고, 그러니까 이름하고 전화번호를 주시면 라이더 유니온에서 취합을 해서 로드러너에 대한 노동자성 인정 소송을, 단체 소송을 들어갑니다. 신청을 하시는 분들이 할 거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동의만 해주시면 되고요. 모든 진행은 라이더 유니온에서 변호사를 통해서 대리 소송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신청을 해주시면 대리 소송을 진행할 수 있다. 성함하고 연락처를 제 메일로 주시면 제가 라유한테 전달을 해서 취합을 해서 소송이 진행될 수 있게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로드러너에 대한 이 노동자성 인정에 대한 소송이 왜 중요하냐면, 지금 로드러너가 전국적으로 예정이 돼 있잖아요. 근데 이 로드러너가 전국적으로 예정이 돼 있는데 이 노동자성 인정 소송을 함으로 해서 여기에서 이제 승소를 하게 된다면 배민이 이제 로드러너를 유지를 한다거나 더 확장을 한다거나 이럴 때 이제 상당히 불편할 수밖에 없죠. 그죠? 예, 왜냐면은 이 화성 동탄 오산만 그 노동자성 인정 소송을 할 예정이 있는 게 아니고 이제 앞으로 열리는 모든 지역, 제주도가 열리면 제주도에서도 또 신청 받아갖고 또 소송을 하고, 진주가 열리면은 진주에서 또 그 신청을 받아갖고 또 소송을 하고, 경상도가 열리면은 경상도에서 또 받아갖고 소송을 하고, 서울이 열리면은 또 서울에서 원하시는 분들 또 받아가지고 또 노동자성 인정 소송을 진행을 하고, 이제 계속 이제 릴레이 소송이 되는 그런 형식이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이제 배민 입장에서는 뼈 아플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소송이 되겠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현재 정부가 친노동자성을 띠고 있는 정부잖아요. 뭐 고용노동부 장관도 기존에 뭐 노동운동 하시던 분이 이제 임명이 돼 있고, 그런 뭐 산재라든가 각종 이런 거에 이제 민감하게 반응하는 그런 이제 정부 성향이기 때문에 이 로드러너에 대한 노동자성 인정 소송이 승소할 가능성이 그 어느 때보다 좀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지금 현재는 이제 화성 동탄 오산만 하고 계신 분들이어야 돼요. 네, 하고 계신 분들만 신청을 해 주시면 라이더 유니온에서 대리 소송을 진행을 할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제 앞으로도 이제 열리는 지역에서 릴레이 소송이 계속 들어갈 거다. 배민 입장에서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굉장히 뼈아픈 이게 방법인데, 우리 뭐 저도 그렇고 뭐 여러분들도 그렇고 배민을 괴롭히려 그러는 게 아니에요. 예. 우리가 뭐 배민을 타면서 돈을 벌고 있고 그런데 배민을 굳이 괴롭히려고 그러는 건 아닙니다. 굳이 괴롭히려고 그러는 건 아니고 배민이 너무 하니까 그러는 거예요. 너무 하니까. 예. 이 로드러너만 해도 스케줄 도입해 가지고 프리랜서 신분인데 거의 직원처럼 쓰려고 하는 계획인 거고, 그 다음에 단가에 대한 기준도 없어가지고 우리가 뭐 몇 킬로를 가면 얼마 받는지 이런 기준도 공개를 안 하고 있는 배민이 좀 선을 넘은 거죠. 솔직히 제가 물어보고 싶어요. 배민에서 근무하시는 분들 본인 월급이 얼마인지 모르고 근무를 하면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본인이 만약에 300만 원 월급을 받는데 그걸 몰라. 제 월급이 얼만가요? 회사에 물어봤는데 그냥 월말 되면 월급 나가니까 그때 확인해 봐. 뭐 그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우리는. 예. 뭘 모르니까, 그죠? 그리고 그런 거를 이용해서 단가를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죠. 만약에 바쁠 때는 뭐 키로당 단가를 좀 더 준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사람들을 끌어들이고, 또 안 바쁠 때는 키로당 단가를 확 내려가지고 또 진짜 말도 안 되는 단가, 막 진짜 막 4kg 5kg 되는 거를 막 3,800원 이렇게 꽂고 앉아 있고, 이런 거를 이제 본인들이 편하게 하려고 지금 단가 기준을 공개 안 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배민도 너무 선을 넘은 거예요. 만약에 배민이 선을 이렇게까지 안 넘었으면 이런 일까지 가기는 쉽지는 않았겠죠. 하지만 배민이 먼저 선을 많이 넘었다라는 거를 배민에서는 알아주시길 바라고, 하여간 지금 오늘 영상 주제는 로드러너에 대한 노동자성 인정 소송, 예, 여기에 많은 분들이 동참해 주셔서 앞으로 승소 사례가 많이 발생을 해서 우리가 우리 지위를 보장받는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목요일이죠. 벌써 목요일인데 이제 명절도 얼마 안 남고 그래서 명절도 타고 그래서 콜도 별로 없고 그러잖아요. 하지만 항상 안전운전 하시면서 최선을 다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수고하시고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